반갑습니다. 조점장입니다. 이번엔 알바생이 실수한 썰을 풀어보려고 해요. 제가 주말에 쉬고 있는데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일단 받았는데 전화를 거신 분이 매우 화난 상태셨어요. 그래서 이유를 물어보니까 나 근처 사는 사람인데 어젯밤 편의점에 가서 계산을 하고 카드를 놓고 갔다. 근데 카드를 놓고 간 뒤에 바로 누가 5만원 정도를 그 놓고 간 카드로 긁었다. 지금 편의점에 가서 카드는 찾았는데 어떻게 된 건지 알아봐 달라 라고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전화를 끊고 생각을 해봤어요. 손님이 카드를 매장에 두고 갔는데 누가 그 카드로 5만원을 긁고 다음날 카드 주인이 되찾아 알바가 한 건가? 걸릴 걸 알 텐데. 이렇게 저는 상황이 이해가 잘 안 가서 이 CCTV 어플로 어찌된 영문인지 찾아보려고 했는데 폰이라 불편해서 제가 매장으로 갔어요. 매장 컴퓨터로 CCTV를 보니까 알바생이 꽂혀있던 카드를 돌려드리지 않고 손님을 보낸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문제가 터진 거예요. 그 다음 손님이 담배 보르를 사는데 폰을 갖다 대시는 걸 보니까 삼성페이 같은 걸로 결제를 하시려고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존에 꽂혀있던 카드와 다음 손님의 폰, 이 둘 중 꽂혀있던 카드로 결제가 된 거예요. 그렇게 결제가 되고 그 손님은 테이블 위에서 짐 정리를 하고 계셨고 또 그 다다음 손님이 카드 결제를 하려는데 이분은 카드니까 이 알바생이 기존에 꽂혀있던 카드를 그제서야 발견한 거예요. 그래서 뽑고 그 짐 정리하시는 손님한테 이거 손님 카드냐고 물어본 거예요. 당연히 그 사람은 아니라고 하죠. 그 전 사람 거니까. 그러고 카드를 그냥 옆에다 두고 그 계산 잘못된 손님을 그대로 보내고 일을 계속 한 거예요. 부주의한 거죠. 이렇게 제가 CCTV 확인을 하자마자 바로 그 사람한테 가서 사과부터 하고 일단 카드 주시면 환불을 바로 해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상황 설명도 해드렸어요. 근데 이분이 제 근무 시간대에 자주 보던 분이에요. 그래서 환불을 지금 받으면 점장님만 손해 아니냐. 알바생도 실수가 맞지만 그 결제 잘못된 손님이 다시 와서 취소를 하고 결제를 해야지 그 손님의 본인 카드로 결제가 안 됐다는 것을 확인했을 텐데 그냥 가고 지금까지 다시 안 오는 걸 보니 괘씸하다 그러시면서 경찰을 부르신 거예요. 이제 경찰분이 오셨어요. 다 같이 매장으로 가서 제가 확인한 CCTV를 보여줬어요. 다음 손님이 그냥 가는 것까지 보고 이런저런 상황을 서로 얘기하는데 얘기하면서 무심코 화면을 보니까 그 다음 손님이 다시 오신 거예요. 소리는 안 들렸지만 다시 오셔서 이거 결제된 거 맞냐라고 물어보신 것 같고 이 알바생은 또 조회를 대충 해보고 결제가 됐다고 말을 하면서 또 그냥 그 계산 잘못된 손님을 다시 보낸 거예요. 원래 애초에 카드를 제때 돌려드렸어야 했고 뒤늦게 카드를 발견했을 때도 이 카드로 방금 긁혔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결제 내용을 확인했어야 했죠. 또 계산 잘못된 손님이 다시 오셔서 결제된 거 맞냐고 물어보셨을 때에도 자세히 결제 내용을 확인했어야 돼요. 너무 부주의했죠. 여튼 이 다음 손님은 고의성이 없는 거죠. 경찰분들 말씀도 그렇고. 왜냐면 다시 한번 결제된 거 맞냐고 확인까지 했는데 알바생이 결제 잘 됐다고 했으니까요. 그래서 그 알바생을 부르고 그 피해받은 사람한테 가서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환불해드리고 그 알바생과 제가 반반으로 그 5만원 돈을 채우기로 하고 마무리 지었어요. 아니 그분은 하필 담배 보르를 샀어. 땡 잡으셨어. 타이밍 기가 막혔습니다. 꼭 실수할 때 이렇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어디서든 계산하실 때 항상 신경 쓰셔서 본인에게 손해가 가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